숨이 얼어붙을 듯한 차가운 공기, 올해도 겨울은 너무나 가혹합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창문 너머로 들려오는 건 난방기 돌아가는 소리와 추위에 한숨 짓는 소리뿐. 전기세는 치솟아 부담이 되었고 벽난로는 불 앞에 붙어있지 않으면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믿기 힘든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집 안은 사우나처럼 따뜻한데 난방비는 절반으로 줄었다는 겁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한국 보일러였는데요. 처음엔 모두 의심했지만 이내 모두가 기적 같은 변화를 겪었다고 합니다. 이 마을에서는 도대체 어떤 변화가 일어난 것일까요? 기적 말고는 달리 표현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잠깐이면 돼요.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동부의 작은 마을에서 가족과 함께 살고 있는 앤드류라고 합니다. 제가 살고 있는 마을은 겨울이 되면 정말 아름답습니다. 집집마다 굴뚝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고 새하얀 눈이 마을을 덮어 장식하는 풍경은 마치 동화 속 한 장면 같아요. 하지만 이런 아름다움 뒤에는 커다란 도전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혹독한 추위와 그에 따른 난방 문제예요. 저희 마을은 대부분 오래된 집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벽이 두껍지 않아 단열이 잘 되지 않고 창문 사이로 바람이 스며들어 오히려 집 안이 더 춥게 느껴질 때도 있죠. 난방을 틀지 않으면 집 전체가 얼음장처럼 차갑게 변합니다. 작년 겨울 저희 가족은 난방비로만 $600가 넘는 금액을 지출했어요. 그런데도 집 안이 따뜻하게 유지되지 않아서 밤마다 두꺼운 담요를 몇 겹씩 덮고 잠들어야 했죠. 난방 문제는 비단 저희 가족만의 고민이 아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 모두가 겪고 있는 공통적인 문제였죠. 그래서 매달 열리는 커뮤니티 모임에서는 난방 문제와 비용 절감을 주제로 한 논의가 빠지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 바로 그 커뮤니티 모임에서 아주 독특한 제안이 나왔습니다. 평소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안하던 제 이웃 중 한 분이 일어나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혹시 한국산 보일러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봤는데 이게 지금 우리 상황에 정말 딱 맞는 해결책일지도 몰라요. 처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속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한국 보일러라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한국에 대해 많이 알지 못합니다. K-팝, 김치, 그리고 사람들이 친절하다는 정도? 난방 기술에서 한국이 뛰어나다는 이야기는 생전 처음 들었어요. 그저 그게 얼마나 대단하길래 우리 마을까지 와서 언급될까라는 의문이 들었죠. 그런데 그분이 준비해온 자료를 하나씩 꺼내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보일러가 얼마나 효율적인지, 다른 나라에서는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가 상세히 담겨 있었어요. 한국 보일러는 에너지 효율이 90% 이상이라고 합니다. 기존 난방 시스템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적은 에너지를 사용해서 같은 온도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친환경적이라 탄소 배출량도 줄일 수 있어요. 요즘처럼 환경 문제가 중요한 시대에 딱 맞는 기술이에요. 그분의 말을 들으면서 저는 솔직히 놀랐습니다. 효율이 90%라니 정말 사실일까 싶었죠. 하지만 제 이웃은 계속해서 자료를 보여주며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이 보일러는 스마트 기술도 적용되어 있어요. 집 안 온도를 자동으로 조절해주고 스마트폰 앱으로도 관리할 수 있대요. 스마트폰으로 난방을 조절한다고요? 그 말에 옆에 앉아 있던 다른 이웃들과 저 모두 고개를 갸웃하며 서로를 쳐다봤습니다. 저희처럼 오래된 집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런 첨단 기술은 너무 생소했거든요. 저는 솔직히 의구심이 들었어요. 그게 정말 필요할까? 복잡하기만 한 건 아닐까? 하지만 가장 큰 관심을 끌었던 건 바로 비용 절감 효과였습니다. 한국 보일러를 설치하면 난방비를 최대 30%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뿐만 아니라 모든 주민들의 표정이 달라졌어요. 우리 모두 난방비로 인해 고생하고 있었으니까요. 만약 정말로 30%나 절약할 수 있다면 저희 마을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변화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의구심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료로 볼 때는 좋아 보이지만 실제로 설치했을 때 제대로 작동할지는 알 수 없었으니까요. 저는 제 이웃에게 솔직하게 말했어요. 자료만 보면 정말 좋아 보이는데 실제로 우리가 써도 그만큼 효과가 있을까요? 괜히 기존 시스템을 버리고 새로운 걸로 바꾸었다가 더 큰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죠? 그러자 그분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우리가 바로 전체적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몇몇 가정에서 먼저 테스트해보면 되잖아요. 좋은 결과가 나오면 그때 본격적으로 도입하면 되고요. 결국 투표 끝에 몇몇 가정에서 먼저 한국 보일러를 설치해 보기로 결정됐습니다. 놀랍게도 저희 집이 그 테스트 대상에 포함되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그 결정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새 기술을 테스트한다는 부담감도 컸고 만약 문제가 생기면 가족들에게 미안할 것 같았거든요. 설치 당일 한국에서 온 기술자들이 저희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오랜 친구처럼 친절하게 인사를 건네며 작업을 시작했어요. 저는 그들을 보며 한국 사람들은 정말 친절하구나라고 생각했지만 여전히 보일러 자체에 대한 믿음은 부족했어요. 설치 과정은 예상외로 빠르고 깔끔했습니다. 몇 시간 만에 모든 작업이 끝났고 기술자들은 보일러 사용법을 친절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앱으로 난방을 조절할 수 있다는 설명이 너무 흥미로웠어요. 이 앱을 통해 집 안 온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필요에 따라 외출 중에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어리둥절했어요. 난방을 스마트폰으로 조절하다니 정말 시대가 변했다는 걸 그때야 실감했죠. 그날 밤 저는 새로 설치된 보일러를 처음 켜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과연 이 한국 보일러가 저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와 걱정이 섞인 마음으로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새로 설치한 한국 보일러의 첫날 밤, 사실 저는 별다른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익숙한 가스 난방 시스템을 대체할 수 있을지 의구심이 많았고, 새로운 기술이란 늘 그렇듯 시행착오가 따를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다음 날 아침, 저는 정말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눈을 뜨자마자 느껴진 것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따뜻함이었어요. 저는 평소처럼 침대 옆에 놓인 슬리퍼를 찾으려다 문득 바닥이 차갑지 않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발바닥에 닿는 바닥의 온기가 너무나도 편안하고 기분 좋았어요. 잠시 멍한 상태로 바닥을 만지다가 거실로 나갔더니 가족들도 저와 같은 놀라움을 느낀 듯 했어요. 앤드류, 이거 보일러 정말 대단한데요. 거실 바닥이 이렇게 따뜻한 건 처음이에요. 아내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전에는 두꺼운 양말과 슬리퍼를 신지 않으면 거실에서 지내기 힘들었는데 그날은 아이들조차 맨발로 거실을 뛰어다니고 있더군요. 마치 한겨울의 여름날처럼 자유롭게 움직이는 모습이 너무 행복해 보였어요. 그날 저녁, 저는 처음으로 스마트폰 앱을 열어 보일러를 확인했습니다. 기술자가 설명해줬던 대로 앱에는 집 안 온도와 에너지 사용량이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놀라운 건 에너지 사용량이 정말 적게 나오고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기존의 가스 난방 시스템을 사용했을 때와 비교했을 때 같은 시간을 가동했음에도 불구하고 에너지 사용량이 절반에 가까운 수치로 표시되고 있었죠. 저는 데이터가 잘못된 건 아닐까 싶어 몇 번이고 다시 확인했지만 결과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진짜 가능하단 말인가? 단지 하루 만에 이렇게 큰 변화를 느낄 줄은 몰랐어. 다음 며칠 동안 보일러는 정말 완벽하게 작동했습니다. 특히 바닥 난방 시스템은 저희 가족 모두에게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미국에서는 흔히 쓰이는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낯설었지만 곧 이 온기의 매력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가족들이 거실에서 함께 보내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늘어났고 아이들은 바닥에 앉아 그림을 그리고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추운 날씨에도 더 이상 이불 속에만 머무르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 변화는 단지 저희 가족의 일상에만 영향을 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같은 날 한국 보일러를 설치했던 다른 가정에서도 비슷한 반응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커뮤니티 모임에서 이웃들과 만나 이야기를 나누는데 다들 하나같이 입을 모아 칭찬하더군요. 난방비가 정말 많이 줄었어요. 저는 매일 아침 앱으로 에너지 사용량을 확인하는 게 새 습관이 됐답니다. 바닥 난방은 정말 신기해요. 아이들이 맨바닥에서 노는 걸 보면 이게 가능하다는 게 믿기지 않아요. 그중 한 이웃은 이렇게 말하기도 했어요. 앤드류, 이 기술이 정말 우리 마을에 필요한 것 같아요. 처음엔 저도 의심했지만 지금은 한국 보일러를 추천해준 사람이 고맙게 느껴질 정도예요. 이러한 긍정적인 반응은 마을 전체 분위기를 바꿔놓았습니다. 처음에는 회의적이던 사람들조차 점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기존 시스템을 고수하던 사람들도 하나둘씩 새로운 기술 도입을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저희 커뮤니티는 점점 한국 보일러라는 기술을 중심으로 뭉치고 있었죠. 그날 밤 저는 커뮤니티 모임에서 처음으로 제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처음엔 한국 보일러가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의심이 많았다고 고백했어요. 하지만 실제로 경험해보니 이 보일러는 단순히 난방 기계를 넘어선 기술이라는 걸 깨달았다고 이야기했죠. 에너지 효율은 물론이고 우리 가족의 생활 자체가 더 따뜻하고 쾌적해졌습니다. 전에는 매일 난방비 때문에 고민했지만 이제는 오히려 얼마나 절약되는지 확인하는 게 즐거운 일이 되었어요. 제 이야기를 들은 주민들은 하나같이 공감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게 되었죠. 한국 보일러를 마을 전체에 도입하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기로 한 거예요. 그동안 난방비로 고생하던 주민들에게는 새로운 희망이 생긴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상치 못한 문제가 한 가지 생겨났거든요. 이 새로운 보일러 시스템은 완벽해 보였지만 한 가지 상황에서 오작동이 발생하며 저희 가족을 곤란하게 만들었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술자들과 함께 나섰고 그 과정에서 한국 기술의 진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겨울의 강추위가 몰아친 어느 날 마을에 설치된 한국 보일러 시스템에 갑작스러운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문제가 발생한 가정은 저희 집을 포함해 보일러 테스트를 진행하던 모든 가정이었어요. 새벽까지 따뜻했던 집 안은 서서히 온도가 떨어졌고 바닥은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저희 집뿐만 아니라 다른 이웃들도 비슷한 상황에 놓였다는 걸 알게 된 건 커뮤니티 채팅방에서 사람들이 불안에 가득 찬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하면서였습니다. 우리 집 보일러도 멈췄어. 앱에 이상 메시지가 떠 있네. 우리도 그래요. 추운 날씨라 더 걱정돼요. 아이들이 있는데 이러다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정말 안전한 시스템 맞는 거예요?
기존 시스템이 차라리 더 믿음직한 것 같네요. 이야기가 점점 퍼지면서 주민들 사이에서 불안감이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모두가 한겨울에 난방이 멈춘 상황을 상상하며 이런 일이 자주 생기면 어쩌나라는 걱정을 하기 시작했어요. 몇몇 사람들은 대놓고 한국 보일러 도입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 시스템을 도입한 게 잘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기존 시스템은 고장이 나도 이렇게 한꺼번에 멈추는 일은 없었잖아요. 맞아요. 새로운 기술이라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런 위기 상황에선 오히려 불편한 것 같아요. 저 역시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새로운 시스템에 대해 회의적이었지만 그동안 따뜻하고 편안한 생활을 경험하며 신뢰를 갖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이 문제가 생기면서 저 또한 다시 회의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 마을 사람들의 신뢰가 무너지고 모두가 기존 시스템으로 돌아가자고 결론을 내리는 건 아닐까 걱정이 앞섰습니다. 그날 오후 커뮤니티 모임이 긴급히 소집되었습니다. 회의장은 예상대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난방 문제로 인해 불편을 겪고 있던 주민들은 각자의 불안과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이런 날씨에 난방이 멈추면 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이대로라면 겨울 동안 이 시스템을 유지할 수 없을 겁니다. 맞아요. 이게 반복된다면 기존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게 맞는 거 아닐까요? 그때 제가 사용하던 한국 보일러 기술 지원팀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들은 현재 상황을 긴급하게 분석 중이라며 곧바로 마을로 기술자를 파견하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모임에서 알렸습니다. 한국에서 온 기술자들이 곧 도착한다고 합니다. 그들이 문제를 해결하고 설명할 기회를 줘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제가 보기에 그들은 정말 문제 해결에 진심이었습니다. 회의는 일단락되었지만 여전히 많은 주민들은 기술자들이 과연 제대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의심하는 눈치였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그들이 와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어떻게 할 거냐며 여전히 불만스러워했습니다. 그날 저녁 약속대로 한국에서 온 기술자들이 도착했습니다. 강추위에도 불구하고 무거운 장비를 들고 온 그들은 마을 주민들과 인사를 나눈 뒤 한 집 한 집 방문하며 보일러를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술자들은 각 집의 보일러 시스템을 꼼꼼히 살피며 문제의 원인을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공통된 원인을 발견했죠. 이번 문제는 예상치 못한 기온 급강하로 인해 외부 배관 일부가 얼어붙으면서 발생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기존 시스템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시스템을 복구하고 재발을 방지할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그들은 마을 주민들과 하나하나 대화를 나누며 문제를 명확히 설명했습니다. 기술자들은 단순히 시스템만 점검하는 게 아니라 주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께서 겪으신 불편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하지만 이번 문제를 해결하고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모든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기술자들은 외부 배관에 얼어붙은 부분을 녹이기 위한 특수 장비를 사용했고 보일러 시스템에 최신 업데이트를 적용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온도 센서를 더욱 민감하게 조정하고 환경 변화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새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에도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긴급 상황이 발생하면 앱을 통해 즉시 알림을 보내도록 설정했습니다. 모든 보일러가 복구된 뒤 기술자들은 마을 사람들에게 긴급 대응 핫라인과 주기적인 상태 점검 방법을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시스템이 더 안전하게 작동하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들이 떠난 뒤 다시 따뜻해진 집 안에서 주민들의 표정은 조금씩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커뮤니티 모임에서 한 주민이 이렇게 말했어요. 처음엔 정말 실망했지만 오늘 그들의 대응을 보면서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얼마나 빠르게 해결하려고 노력하는지가 기술의 진짜 가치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저도 그 말에 동의하며 덧붙였습니다. 맞아요. 한국 보일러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려는 사람들의 진심이 더해진 서비스라는 걸 오늘 느꼈습니다. 이번 경험이 오히려 우리 마을에 더 큰 신뢰를 심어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다시 한번 한국 보일러에 신뢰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단순히 기술적 문제만 해결된 것이 아니라 주민들이 서로 협력하며 믿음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 보일러 문제를 해결한 이후 저희 마을에는 눈에 띄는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처음엔 새로운 기술에 대한 의구심이 많았던 주민들도 이제는 이 보일러가 단순한 난방 시스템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한국 기술자들의 진심 어린 대응과 문제 해결 능력을 직접 경험하면서 주민들은 한국 보일러가 마을 생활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체감하게 되었습니다. 기술자들이 모든 가정을 방문해 보일러를 점검하고 업그레이드를 완료한 후 주민들은 다시 한번 커뮤니티 모임을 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주민들은 한 가지 큰 결정을 내렸습니다. 우리 마을 전체에 한국 보일러를 도입합시다. 이제는 의심이 아니라 믿음으로 선택할 때입니다. 이 결정을 계기로 기존에 남아있던 가스 난방 시스템도 모두 한국 보일러로 교체되었고 마을 전체가 같은 시스템을 사용하게 되었어요. 새롭게 설치된 보일러는 모든 가정의 요구에 맞춰 최적화되었습니다. 특히 연로하신 분들이나 큰 집에 사는 가족들은 자신들에게 꼭 맞는 난방 설정을 받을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러워했습니다. 마을 전체가 한국 보일러를 사용하게 된 첫 겨울, 그 효과는 즉각적으로 드러났습니다. 가장 먼저 난방비 절감 효과가 체감될 정도로 컸어요. 이전에는 평균적으로 한 달에 $500에서 600달러에 달했던 난방비가 350달러 이하로 줄어든 가정이 많았습니다. 어느 한 주민은 이렇게 말했죠. 난방비가 이렇게 줄어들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덕분에 겨울 내내 마음이 편안합니다. 저희 가족은 이번 절약한 비용으로 아이들 겨울 캠프도 보낼 수 있었어요. 난방비 절약뿐만 아니라 한국 보일러가 제공한 삶의 질 향상은 금전적인 부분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기존의 가스 난방 시스템에서는 자주 발생하던 갑작스러운 고장 문제도 이제는 사라졌습니다. 게다가 스마트폰 앱을 통해 실시간으로 온도를 확인하고 외출 중에도 난방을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은 주민들에게 엄청난 편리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가장 만족스러워한 점 중 하나는 바로 바닥 난방 시스템이었어요. 미국에서는 대부분 중앙 공기 난방 시스템을 사용하기 때문에 바닥이 따뜻한 경험은 생소했죠. 하지만 한국 보일러가 설치된 이후 많은 주민들이 바닥에서 시간을 보내는 새로운 생활 방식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은 바닥에 앉아 책을 읽거나 그림을 그리고 가족들은 거실에서 함께 보드게임을 즐기곤 했습니다. 이제는 두꺼운 양말이나 슬리퍼를 신지 않아도 겨울이 전혀 춥지 않아요. 바닥에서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는 게 이렇게 즐겁고 따뜻한 경험일 줄은 몰랐어요. 한 주민이 제게 이렇게 말하며 환히 웃던 모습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또한 연로하신 분들에게도 이 기술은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기존 시스템에서는 바닥이 차가워지면 관절 통증을 호소하던 분들이 많았지만 이제는 바닥이 항상 따뜻하게 유지되면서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복잡할 줄 알았는데 앱 사용법도 쉬워서 문제없어요. 게다가 이제는 관절이 아프지 않아서 겨울도 두렵지 않아요. 한국 보일러 도입 과정에서의 위기와 이를 극복하는 과정은 마을 주민들 사이에 새로운 결속감을 만들어냈습니다. 처음엔 서로를 의심하고 불만을 표하던 주민들도 한국 기술자들이 보여준 진심 어린 노력과 신속한 대응을 직접 목격하면서 함께 위기를 극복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죠. 위기를 넘긴 이후 주민들은 기술자들과 협력하며 주기적인 시스템 점검 일정을 정했습니다. 매달 한 번씩 기술자가 마을에 방문해 보일러 상태를 확인하고 새로운 업데이트나 추가적인 지원이 필요할 경우 바로 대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를 통해 주민들은 단순히 제품을 사용하는 소비자가 아니라 기술 개발의 동반자가 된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었어요. 특히 기술자들은 단순한 문제 해결을 넘어 마을 주민들과 친밀하게 소통하며 지역 문화와 생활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주민들에게 한국의 기술뿐만 아니라 문화와 철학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며 이 기술이 얼마나 사람 중심으로 설계되었는지를 강조했어요. 이 과정은 단순한 기술 도입을 넘어 문화적 교류와 신뢰를 구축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번 경험을 통해 기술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몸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개발된 이 첨단 난방 기술이 저희처럼 작고 고립된 마을에서 이렇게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난방비를 아끼고 싶어서 선택한 시스템이 이제는 우리 마을의 삶의 질을 혁신적으로 향상시켜 주었습니다. 한국 보일러는 단순히 기계적 우수성을 자랑하는 제품이 아닙니다. 이 보일러는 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변화시키고 공동체의 결속력을 강화하며 더 나아가 우리의 환경까지 생각하는 지속 가능한 선택이었습니다. 이제 저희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추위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대신 가족들과 함께 따뜻한 거실에 모여 앉아 겨울을 즐길 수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마을은 더 이상 난방비와 불편함으로 고민하던 과거의 모습을 떠났고 모두가 따뜻함과 여유로움 속에서 새로운 겨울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한국의 기술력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께 감동과 영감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